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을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 앞에 서 있던 유일한 제자는 사도 요한뿐이었습니다. 나머지 제자들은 다 도망갔습니다. 예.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나서 며칠 전까지 도망했던 그 제자들이 완전히 인생이 바뀌어버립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지금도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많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역사적인 사건이라 그건 어떻게 굳이 안 숨겨도 되는데 예수님의 부활은 차원이 다른 얘기가 되거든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그분이 단순히 인간이 아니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요. 그분이 십자가상에서 지셨던 모든 그 십자가의 지심이 완벽했다고 하는 의미가 그 안에 숨어 있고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얘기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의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존재한다는 의미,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다고 하는 것을 다 증명하는 것이 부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주는 메시지가 너무너무나 깊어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딱 만나자마자 사도들은 알게 됐습니다. 부활하신 이분이 누구냐? 그분이 하신 일이 무슨 일이냐 알게 된 겁니다. 이 땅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의 주인이 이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므로 이렇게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가게 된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훌쩍 넘어서게 돼버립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를 목격함으로 완전히 인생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실제로 제자들처럼 목격할 수는 없지만 그 예수의 부활이 주는 의미를 우리가 깨닫게 된다고 하면 적어도 제자들의 모습의 일부분은 우리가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부활하신 예수. 요한복음 11장 25절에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고 얘기합니다. 그분이 생명이며 동시에 부활이라고 분명히 천명하셨습니다. 계시록 1장 18절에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얘기를 항상 할 때 비교하는 것이 소생입니다. 소생. 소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몸으로 다시 사는 걸 얘기합니다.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났잖아요. 다시 죽었습니다. 예. 하지만 부활은 뭐냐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는데 다시는 죽을 수 없는 몸으로 부활체의 몸으로 다시 삶을 부활이라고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이 부활은 세세토록 살아있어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자. 그냥 이렇게 며칠 됐으니까 살고 싶다 이 얘기가 아니라 약속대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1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얼마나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메시지입니까? 그분이 부활의 첫 열매고 우리 또한 그 부활의 열매로 그분과 같은 몸으로 변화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6장 9절부터 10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고린도후서 13장 4절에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성경 많은 부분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여러 가지 증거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빈 무덤부터 많은 것이 있지만 제자들의 변화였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죽음을 두려워해서 도망쳤던 인물이 어느 순간에 모든 사도들이 순교를 하게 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만약 그 예수님의 부활이 누구 말대로 도난설, 기절설 이것처럼 꾸미는 얘기라고 하면 그 꾸미는 얘기 때문에 자기 목숨을 건다, 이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거짓말 때문에 어떻게 자기 목숨을 겁니까? 자기 목숨을 건 모든 사도들의 모습을 보니까 진짜로 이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게 맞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도들이 직접 만났고 그 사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면서 수많은 것들이 정리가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정리가 됐구나. 그리스도에 대한 새로운 이해, 새로운 인식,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하면서 그러면 십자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깨달아지게 되고 이분의 존재에 대해서 깨달아지게 되고 죽음 이후를 깨닫게 되고 영혼을 깨닫게 되고 이 모습이 자기의 미래구나 라고 하는 것이 깨달아지고 전체가 완전히 그야말로 새로워진 일들이 사도들에게 일어났다는 겁니다. 부활로서, 그분은 부활하심으로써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 일을 완성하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주님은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여전히 그리스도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왕의 역할을 하고 계시고 중보자 제사장 역할을 하고 계시고 선지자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여전히. 하지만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의 사역은 부활로 완성됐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절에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저는 사실 사도행전 17장 3절 묵상할 때마다 참 놀랍다는 생각을 합니다.
전부 다 그리스도를 저쪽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그리스도가 이 뜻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성경 전체를 묵상하면서 그들이 지금 잘못되게 뭔가 왜곡되게 그리스도를 해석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알 뿐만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풀어서 왜곡되어 있는 그리스도의 어떤 의미를 그대로 이렇게 다시 재정립해서 원래의 자리로 되돌리는 역할을 사도 바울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기가 막힌 일이거든요. 우리는 지금이야 이것이 너무 상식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당연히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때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이 일을 했을 때는 이거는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예, 우리도 그와 같은 일을 지금 해야 됩니다. 뭔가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가리워져서 그리스도를 설명하면서도 전부 왜곡되이 다르게 혹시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하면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의미를 재정립하고 제대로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사역이 그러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히브리 13장 20절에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런 부활이라고 하는 의미는 이제 너무 요것 또한 너무나 의미가 많지만 크게 약간 좀 두 가지 포인트로 줄 필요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여기 보면 부활의 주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히브리 13장 20절은 자세하게 보면 누가 아들을 부활시켰냐고 얘기할 때 평강의 하나님이 그러했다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의 아들을 부활시켰다라고 하는 각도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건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킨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켰다, 이것보다는 더 정확하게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을, 공의를 만족시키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십자가의 속죄제사가 퍼펙트했다라고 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부활은 예수님 십자가에 대한 인정입니다. 이거 완벽해 라고 하는 인정으로 예수님의 아들을 부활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드렸던 그 모든 속죄의 제사가 완벽했다는 거죠. 실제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만난 길을 여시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것이 완벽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을 부활시켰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조금 쉽게 얘기하자면 정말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완벽했다는 얘기고, 다른 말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십자가상에서 완벽하게 증명됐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약간 다른 각도로 로마서 1장 4절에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포인트는 뭐냐면 부활의 주체가 아들로 여겨집니다. 아들이 스스로 부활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들을 부활시켰다 이 말도 맞지만 아들이 부활했다 이 말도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활은 이 로마서 1장 4절의 의미로 좀 설명하면 이 부활은 뭐냐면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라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부활은 십자가가 완벽했다고 하는 확증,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다고 하는 확증일 뿐만 아니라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십자가를 완벽하게 감당하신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의미와 마찬가지로 로마서 1장 4절의 표현으로는 이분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의 확증입니다. 그 부활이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또 해석할 수 있냐면 그분이 이 땅에 존재하면서 하셨던 모든 말씀과 그분의 행위와 그 모든 것이 진리라고 하는 것이며 또 더 나아가서 그분이 예언했던 그 모든 예언은 100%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컨대 주님이 다시 온다, 다시 오겠다라고 얘기하는 이 약속의 말씀은 100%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부활은 한편으로는 십자가에 대한 완벽함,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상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완벽하게 이루셨구나라고 하는 그런 의미와 동시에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로마서 1장 4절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무엇보다도 도대체 부활하신 예수 이 사람 누구지? 이분이 누구지를 가장 잘 설명합니다. 이분은 하나님이다. 이분은 그리스도다. 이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가장 잘 설명을 한다는 것이고, 조금 더 이제 더 풍성하게 얘기해 보자면 그 십자가가 완벽했다라고 하는 확증이 되는 것이고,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부활하셨다는 얘기는 죽음 이후를 살고 계시다는 얘기잖아요. 죽음 이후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죽음 이후가 있구나. 말로 이 땅이 전부가 아니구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 부활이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또 부활이 설명하고 있는 게 뭐냐면 부활이 첫 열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 부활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도 그와 같은 몸으로 변화하여 그와 같은 모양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체라고 얘기할 때 이게 우리의 미래라는 거죠. 예수님의 모습이, 그 부활하신 모습이 우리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하고 있고 이 몸이 전부가 아니라 부활체의 몸을 입고, 예, 그것이 우리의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너무 큽니다.
히브리 2장 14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이겼다는 뜻이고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승리자에 대한 모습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히브리 7장 16절부터 17절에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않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7절부터 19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만약 부활이 없다면 이렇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부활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미래 또한 확실합니다. 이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축복, 사도행전 17장 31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 부활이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라는 거예요. 이 부활이 의미하는 바가 하나님 살아계시네, 이분이 하나님이시네, 이분이 그리스도시네, 이분이 우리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고 죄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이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분이고 이분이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는 분이구나. 그 부활이 믿을 만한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초대교회의 중요한 메시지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예수 부활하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렇게 전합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의 메시지를 연구해 보시면, 그러니까 부활하셨다 이 말이 뜻하는 게 뭐냐면 부활하신 예수 도대체 누구냐는 거예요. 이분 하나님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이분이 그리스도 아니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즉각적인 가장 정확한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분이 살아나셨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5장 9절부터 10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고린도서 4장 14절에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아멘. 우리의 미래가 이렇습니다. 골로새 2장 12절부터 13절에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신 그분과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그의 십자가에 동참하게 되고 그의 부활에 동참함으로 죽었던 우리가 다시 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그 다음에 산 소망이 있게 하시고. 산 소망, 무슨 소망입니까? 우리가 그와 같이 될 줄을 믿는 산 소망이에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부활의 열매로 부활체의 몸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는 것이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래서 이 땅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늘 얘기했던 것처럼 이 땅은 장망성이잖아요. 장래망할 도성이고 금방 찰나의 순간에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때를 믿음으로 살아가게 됐을 때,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됐을 때, 우리가 그분의 구원함을 참으로 받게 됐을 때 우리는 영원토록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부활체의 몸을 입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왕노릇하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게 우리 진정한 희망입니다. 예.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잘 먹고 잘 살고자 하는 생각들, 여러분 이거는 그리스도를 맘몬의 신으로 섬기는 그런 쪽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내가 예전에는 그리스도를 육체대로 알았다, 이렇게 표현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 그 시대 유대교 신학자들의 사상입니다. 그리스도를 육체적인 의미로 뛰어난 정치적인 다윗의 어떤, 아니면 출애굽, 제2의 출애굽을 하는 제2의 어떤 모세 같은 의미로 경제적인 부여를 주고, 아니면 이렇게 자유를 주고, 사회적인 정의를 좀 뛰어나게 하는 이런 의미로 이해하고 있었어요. 이게 전부 예수님을 육체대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고 경제적인 부여를 얻고 좀 더 자유함을 누리고 남들보다 좀 인정받고, 이걸 다 예수 믿어서 받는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을, 그 메시아를 육체대로 아는 것입니다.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그런 수준이. 우리는 베드로전서 1장 3절의 말씀처럼 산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이 찰나의 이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거 보면, 예수 믿어서 사도들의 모습 보면 일평생 예수님 때문에 고난당하다가 결국 예수님 때문에 죽잖아요. 만약 이 땅의 축복이라고 얘기하면 그게 무슨 축복입니까? 저주지. 괜히 예수님 다메섹 도상에서 나타나가지고 한 사람 인생 베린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들이 개입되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개입되면 이건 달라지는 거예요, 얘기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저희가 8월에 파키스탄을 가고 파키스탄에서 옆에 있는 나라의 제자들을 불러낼 겁니다. 그 아로 시작되는 그 나라의 제자들. 굉장히 위험한 집회입니다. 그 불러낸 사람들 중에 누가 테러를 할지 전혀 모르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중에 이제 집회를 하게 됩니다. 그걸 계획을 했고 어제 티켓팅을 했습니다. 얼마든지 그런 테러 상황이 벌어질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니까 이게 좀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꼭 그래야 되나? 꼭 그렇게 해야 되나? 꼭 그렇게 살아야 돼? 꼭 그렇게 극단적으로 해야 돼? 이런 얘기들이 많지 않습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들이 정말로 자기 것이 되지 않으면, 그것이 정말로 산 소망이 되지 않으면 결국 뭘 추구하냐는 건지 육신을 추구한다는 거죠. 예수 믿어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최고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거는 예수님을 육체대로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과 예수님을 우상으로 변화시킨 꼴하고 다를 바 없다는 거죠. 왜 예수 믿냐? 복 받으려고. 이건 틀린 얘기거든요. 진정한 산소망. 베드로전서 1장 21절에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그 부활하신 주님을 딱 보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님의 부활이 주신 그 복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의 부활하심을 조금만 묵상해봐도 이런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한테 나타났을 때 그 제자들이 받았던 충격만큼만, 감히 우리가 그럴 수는 없겠지만 그 일부라도 우리가 조금 깨닫게 된다고 하면 굉장히 다른 일이 벌어질 겁니다. 이게 뭔 일이지? 분명히 죽은 걸 봤는데 살아나셨어? 이리 되면 이분 하나님이란 얘기인데, 이리 되면 이분이 그리스도란 얘기인데, 이리 되면 죽음이 끝이 아니란 얘기인데, 이리 되면 내 미래도 영원한 지옥 아니면 영원한 천국이란 얘기인데, 정말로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렇지, 그분처럼 내가 살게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그냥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온몸으로 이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사도 도마 순교 현장에 기념비가 있었고 기념교회가 있었어요. 그리고 기념관이 있었습니다. 기념관에 가보니까 한 이렇게 요 절반 정도의 공간에 이렇게 저 정면에는 그 사도 도마가 이렇게 순교하는 그 장면, 그리고 그 위에 예수님이 그 사도 도마를 지켜보는 이런 장면이 있었고요. 그 정면으로 가는 양 그 벽면에 사도들의 순교 장면을 다 그려놨어요. 사도들의. 그러니까 누가 어떻게 죽었는지를 그림으로 생생하게 그려놨더라. 이걸 보는데, 그냥 감동이 되더라고. 그리고 그 사도 도마가 막 이렇게 마지막 순교하는 장면에 예수님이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장면을 그 조각을 해놨더라고요. 참 짧은 시간에 기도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뭘 바라보고 사느냐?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뭘 바라보고 사느냐? 예수 믿노라고 하면서 이 땅을 바라보고 사는 것처럼 어리석은 인생은 없다는 거지. 도대체 우리 인생 가운데 오신 분이 누군데 그 예수 이름 붙들고 겨우 고작 한다는 것이 이 땅 바라보고 있다는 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네, 우리에게 임하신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임하신 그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어요. 우리의 존재 가치가 감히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실 만한 존재 가치가 돼버린 거예요. 어느 순간에. 그런 복이 우리에게 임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부활이 이게 내 부활이 되는 거지. 그분의 생명이 내 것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자들은 전부 하늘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네. 주님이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존귀하게 여김 받을 게 뭘까? 내가 이 땅에 있지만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고 이 땅에서 예수님 얘기를 하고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처럼 참 힘나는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좀 힘이 들지만 너무 감사한 거 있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이 땅에 있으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그분의 얘기를 나누고 그분에게 집중하고 어떻든 그분 앞에 서고자 하는 이것이 사실 이건 영원한 것이거든요. 이게 그분에게 찬양을 드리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에게 기도하는 영원한 거 아닙니까? 누가 도대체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셨습니까? 더 이상 우리는 땅의 것을 보고 살 존재가 아닙니다. 자, 마지막 우리 18강.